어, 이번엔 내가 아, 저걸 깨볼까.
현재 남은 선수 드림팀 세 명, 그리고 올스타팀 두 명. 이제 경기는 제십오 라운드. 거리는 삼 미터 팔십 센티미터.
삼 미터 팔십 장재근 준비 출발. 삼 미터 구십으로 뛰겠습니다.
네.
삼 미터 구십.
여기 책임자가 누구야? 공중지원은 왜 이러는 거야?
예. 장군님, 왜 저를 주토스에서 이곳으로 부르셨습니까?
조만간에 알게 될 걸세, 알렉시. 자, 진정하고 이리 와서 저것 좀 보게.
저그에 관한 거라면 저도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. 자료를 통해서 이미 수백 번은 보았...
우리가 봤던 저그는 아무것도 아니야. 실제 저그는 우리가 실험실에서 봐온 것과는 전혀 달라. 그러니까 두 눈 똑바로 뜨고 잘 보란 말이야. 저그는 한 번 시작하면 포기란 게 없어. 이 전쟁의 모든 것을 걸어보겠나, 알렉시?
예. 저의 목숨까지도 걸어보겠습니다, 제라드 장군.
고맙네. 자네가 날 도와줄 것이라 믿었어.
장군님, 잠시 후면 모든 기지가 점령당할 것입니다. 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기술을 돌려라, 마운스티어. 여기 상황은 이것으로 끝이다.
자, 오만 원짜리 공통 한자어 강다구 발명에서 이십만 원짜리 약 재치 영국 용어까지 준비되어 있죠?
뭐라고요? 세계 곳곳에 괴물이 나타나요?
그것만이 아니야. 정체를 전혀 알 수 없는 검은 탑도 나타났다는데?
도대체 지구에 무슨 일이 생긴 거지?
아니,
왜 그래요?
저기 봐. 미확인 비행물체야.
황제 드래곤, 하이드라몬이 진화한 절대 완전체 디지몬.
강인하고 날쌔며 다른 디지몬과는 수준이 다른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다. 필살기는 메가펀치.
이 단계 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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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 단계 출발!
자, 오만 원짜리 공통 속담 영화 컴퓨터에서 이십만 원짜리 경제 무엇 국제 음악까지 정리가 되어 있네요.
야, 이용남! 빨리 오라고! 노래 한 곡 부르고 가자고!
황제 드래곤, 파일드래곤이 진화한 절대 완전체 디지몬, 강인하고 날쌔며 다른 디지몬과는 수준이 다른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다. 필살기는 메가펀치.
어?
아니, 이게 대체 뭐지?
혹시 전 세계에 나타났다는 괴물과 무슨 상관이 있는 게 아닐까요?
어?
괴물이다!